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포켓몬 브릭 브론즈 랜덤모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일이 있었죠. 자, 지난 시간에 제이크가 납치가 되었습니다. 팀 이클립스단한테. 그리고 놀랍게도 팀 이클립스단의 그 보스는 우리 박사님이었습니다. 나한테 스타팅 포켓몬을 준 사이프레스 박사님이었죠. 그분이 제이크를 데리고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엔션시티를 폭파했죠. 근데 그때 갑자기 디아루가 펄기아가 나타나서 시공의 폭풍으로 크리도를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과거로 돌아왔거든요. 이제 과거에서 돌아와서 이 지하 어딘가에 있을 우리가 폭탄을 우리가 드디어 해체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죠. 제가 말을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하면 좋은데 말이 조금 느렸어요. 여기는 나가는 출입구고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여기 어딘가에 지금 있을 폭탄을 제거해야 됩니다. 자, 과연 테러범을 크리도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이쪽에는 뭐 없나요? 여기 뭐야? 블랙슬러그. 저게 독타입한테 좋은 아이템 아닌가? 얘한테 말 걸어보면 아마 질뻑이가 이 안에 많다 뭐 이렇게 얘기할 거고요. 기억이 났어. 그 다음에 저기 문이 하나 있는데 내가 여기 갔었나? 이쪽으로 가보면 뭔가 새로운 지형이 나오는데 이건 뭐죠? 예전에 와본 것 같은데. 여긴 아니었죠. 여기는 와, 이거 뭐지? 이런 게 있었네. 아, 여기다! 찾았습니다. There's the Eclipse Goon something of the explosives now. 지금 이클립스단이 여길 폭파하려고 해. 우리가 그걸 막아야 될 기회야. 뭐지? 모든 시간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자, 우리가 그를 멈추자고. 이게 그러니까 레드 빨간색을 하는 거였더라, 초록색을 하는 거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면 초록색인가? 아, 아닌데 빨간색인가? 호, 뭐지? 뭘까? 이러고 있죠. 아니, 너희들은 누구냐? 감히 이클립스단이 하는 일을 방해하려고 하다니, 이 나쁜 놈들, 너희들을 해치우도록 하겠다 라고 이클립스단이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대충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를 막겠다, 그리고 마을의 평화를, 엔션시티의 평화를 되찾고야 말겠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로딩이 좀 걸리네. 강철톤 나옵니다. 일단 강철톤 같은 경우에는 강철 바위죠. 제가 하나씩 확인하면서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포켓몬의 모든 타입과 상성을 다 알진 못합니다. 강철 땅 타입이군요. 이 녀석은 뭐에 약하지? 자, 제가 도검 켜놨습니다. 이 녀석은 그러니까 격투, 땅, 불꽃, 물한테 효과가 좋군요. 지금 앱솔이 나왔고요. 이 친구는 지금 쓸만한 기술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 없어요. 샤크니아가 좋은데 일단은 앱솔로 그냥 갑시다. 그냥 가고 메가진화에서 메가혼 또는 나이트 슬래시 좋습니다. 일단은 메가혼 가도록 하죠. 자, 앱솔 메가진화합니다. 변신 메가 앱솔. 자, 뿔찔기 가고요. 데미지는 별로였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앱솔은 버리는 카드였다. 우리 팀의 에이스는 누구다? 샤크니아다. 샤크니아 나갑니다. 이 친구 열탕으로 공격하면 되겠죠. 열탕 빠세이. 좋습니다. 강철톤 한방입니다. 다음 상대 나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경험치 획득. 리자몽 47렙 되면서 화염방사 외우는군요. 좋아요. 화염방사 드디어 불꽃 세례를 지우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불꽃 세례 지우고 화염방사. 속도 오르고요. 럭시오. 럭시오가 무슨 포켓몬이었더라? 루카리오 진화전 아닙니까? 그러면 리자몽으로 바꾸겠습니다. 럭시오. 아니다. 저거 번개 타입이다. 그렇지. 아, 너 알아. 럭시오 전기 타입이죠. 전기 타입은 불꽃 타입한테 약하니까 상성은 제대로 가져왔고요. 화염방사랑 플레임 버스트. 일단 화염방사로 가보도록 하죠. 럭시오에게 공격. 데미지는 아주 좋았지만 빨피가 남았군요. 번개 엄니 비행 타입의 리자몽한테 효과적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화염방사 갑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럭시오 잡았네요. 럭시오가 전기 타입이다 보니까 리자몽 비행 타입이라서 상성이 조금 애매했군요. 하지만 다행히 리자몽이 상대를 쓰러뜨렸습니다. 센트레트가 뭐죠? 아, 꼬리선. 꼬리선은 노멀 타입이죠. 대충 공격하면 됩니다. 자, 화염방사, 서커펀치.
그리고 요즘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시청자분들 중에서 기분 나쁘다는 듯이 그렇게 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웬만한 포켓몬 보면은 다 뭐 슬래시 쓴다고 힘거치기 쓴다고 그걸 별로 안 좋아하시던데 뭘 쓰든 제 마음입니다. <laughs> 뭘 쓰든 내가 쓰면 되는 거지. 그냥 그거 갖고 뭘 뭐라고 그래. 자, 아무튼 이기면 되는 거잖아요. 진 적 없죠. random 모드에서 진 적 없습니다. 아직까지. 자, 저 녀석이 근데 물 타입일 것 같은데. 클라운철. 완철포. 그쵸. 완철포 물타입이군요. 아, 물타입이구나. 에레키블로 바꾸겠습니다. 자, 에레키블 나오세요. 자, 전기타입 공격 물타입한테 효과적이죠. 지금 리자몽 빨피 됐군요. 상대의 칼춤을 씁니다. 빨리 해치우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군요. 1칼춤 올렸습니다. 공격력 증가. 자, 여기서 번개펀치 갑니다. 에레키블 역시 번개펀치 효과적이죠. nice. 완철포 잡습니다. Good good. 완철포가 진화하면 블로스터가 되는군요. 우리가 저번에 봤었죠. random 모드에서. 게스트리, 저게 뭐였지? Ghost 이런 거 아니야? 고스네요. 게스트리는 ghost 타입. 저는 근데 ghost 타입을 잘 몰라요. 일단 번개펀치. 이 ghost 타입은 에스퍼한테 효과적일 것 같은데 일단 번개펀치 한 방 맞고 쓰러집니다. 아주 진화 전이라서 역시 진화한 에르키블을 이기지 못하는군요. Ghost 타입은 악, 에스퍼, ghost, 땅 타입의 공격을 받으면 효과가 좋군요. 2배입니다. Wow, I really understand. 이 상황을 믿을 수가 없어. 네가 이겼다. 하지만 기대하지 말아라. 이클립스단은 언젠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고요. 좋아요. 일단은 상대 이클립스단 도망갔습니다. 좋아요. 다행히 엔션시티의 평화를 되찾았군요. 시공의 폭풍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에레키 부스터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 먹고 갈라 했는데 <laughs> 아, 내 의도랑 상관없이 시공의 폭풍으로 들어왔네. It looks like we're back now and the city is safe. 이제 다행히 엔션시티가 안전하다고 합니다. 이클립스단은 떠났고요. 이제 이클립스단을 찾아서 우리 제이크를 구출해줘야 됩니다. 좋습니다. 다음 도시로 가면 되겠죠. 제랄드, what do you mean there is still time? 지금까지 뭐 했어요? What did you find out? 찾았어요? I did some research on the time item that Team Eclipse stole from the museum. 박물관에 이클립스단이 뭔가를 놓고 갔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그건 전설과 관련된, 후파와 관련된 어떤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뭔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It can open portals to new world. What they don't know is that they are still missing a piece of the puzzle for uncovering Hoopa's location. 후파가 살고 있는 지역에 풀리지 않은 그 미스터리를 이클립스단이 풀려고 한다고 합니다. They have the bottle, don't you? 아, 그들이 뭔가 후파의 병을 가지고 있었나봐요. 호리병 같은 게 있죠. The bottle simply released Hoopa from the bound form. 그거는 그 호리병은 후파를 그 새로운 그 형태로 바꾸게 하는 그런 아이템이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빨리 가서 우리 이클립스단을 뭔가 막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크레센트 아일랜드, 이게 지금 6개월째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는 바로 그것이죠. 사실상 6개월인지 9개월인지 이거 헷갈리는데 아무튼 이 크레센트 아일랜드가 이제 아마 12월 중으로 오픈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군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계속 할 거고 일반 모드에서, 한편 이 random 모드에서도 지금 Ancient City 다음으로 또 새로운 지형을 찾아서 가면서 최종적으로 크레센트 아일랜드를 향해서 고고싱 해야 됩니다. 자, 디아루가와 펄기아가 나와서 우리를 도와줬다는 얘기를 제랄드 아저씨한테 하고 있죠. 그런 상황입니다. 나 말 겁나 많은 것 같죠? Too much talker예요. 좋습니다. 이제 제랄드의 설명은 끝났고요. 우리는 새로운 지형으로 가야 됩니다. 크레센트 아일랜드를 향하여 우리의 여행은 계속돼야 됩니다. 아직 배지 4개 땄고요. 이제 앞으로 4개의 배지가 남았습니다. 현재 8번째 체육관은 오픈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그 대신 3개의 남은 배지를 오픈할 수가 있죠. 자, Sky Train Pass, 이제 하늘기차를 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걸 타고 5번째 체육관이 있는 다음 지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머신 2번 얻었어요. 공중날기죠? 이제 이게 있기 때문에 먹다 남은 음식과 그리고 에레키 부스터 두 가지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클립스단을 찾아서 고고싱 하도록 하죠. 목이 아프네요. 왜 이렇게 목이 아프죠? 내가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말이 겁나 많아요. 내가 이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이 녀석들은 말을 겁나 많이 해. 나보다 훨씬 더 too much talker야 진짜. Too much, too, too much. 가도록 하죠. 에레키 부스터부터 얻고 오겠습니다. 에레키 부스터는 그러니까 지하에 있는데요. 지하가 아마도 여기에 있겠지요. 여기 지하고요. 저쪽에 또 발전소 안에 로토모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안 잡을게요. 로토모 필요 없어요. 야, 잠깐만. 귀찮아. 이 아니면 또 포켓몬 겁나 나올 거 아니야. 스프레이도 사야 되는데. 그냥 에레키 부스터 아깝긴 한데 어떡하지? 에레키 부스터 가져오겠습니다. 에레키 부스터 가져올 거예요. 자, 공중날기가 지금 쓸 수 있는 애들이 생겼어요. 봅시다. 공중날기가, 자, 플라이. 리자몽이랑 망나뇽이 배우는데 리자몽은 기술 배치가 너무 좋아서 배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망나뇽한테 가르치겠습니다.
얘한테 아쿠아테일도 있고, 얘도 기술 상당히 좋네. 전기자석파도 있고, 드래곤테일은 있어야 되고, 힘껏치기를 없애자. 힘껏치기 다른 포켓몬들도 많이 있으니까 없애고요. 공중날개 가르치겠습니다. 비행타입 기술. 다음에 이제 공중날개로 엔션시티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엔션시티에 있는 에레키 부스터부터 빨리 얻도록 하죠. 뭐야, 지도가 왜 이렇게 늦게 뜹니까? 여기서 체력 회복하고 벌레 해피 스프레이 좀 살게요. 에레키 부스터가 꼭 필요한 건 아닌데 내가 지금 에레키블을 갖고 있으니까 이왕 있으면 더 좋겠죠. 아닌가? 에레키 부스터는 뭐지? 한번 찾아보자. 에레키 부스터. 단순 진화인가 아니면 에레키블이 갖고 있으면 좋은 걸까? 에레키 부스터. 에레브에게 지니게 한 뒤 통신 교환을 하면 에레키블로 진화한다. 엄청난 전기의 에너지가 비축되어 있는 상자. 아, 이거 에레키블한테 줘도 특별한 능력은 없네요. 그냥 그러면은 내비두겠습니다. 저 지하 어딘가에 우리가 아까 이클립스단 쫓아갔던 곳에 에레키 부스터가 있는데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벌레 회피 스프레이는 어쨌든 필요할 것 같으니까 좀 사두겠습니다. Repel. Repel? 요거 Max Repel로 사도록 하죠. 250걸음짜리. 아, 너무 많이 사면 안 되겠네. 돈이 없다. 돈이 얼마 없네. 아, 일단은 3개만 삽시다. 급할 때만 딱 씁시다. 그리고 몬스터볼도 지금 없죠? 몬스터볼 사야 돼. 큰일 났네. 몬스터볼이 없어서. 몬스터볼 10개만 삽시다. 돈 다 썼네요. 아니네? 나 돈 많네? 호호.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몬스터볼 좀 더 사자. 슈퍼볼. 이거 좀 더 사겠습니다. 20개로 좀 모자랐죠? 30개를 사둬야 되겠다. 나 돈 많네, 이제 보니까. 저거를 나의 4,000원으로 봤어. 좋아요. 이렇게 10개씩 하면 프리미어볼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이것도 좀 사자, 그러면. 아, 맞다. 근데 이것도 사는데 이거보다 기력의 조각을 훨씬 많이 사야 돼. 이제 앞으로 random 모드라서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기력의 조각을 좀 사겠습니다. 우리 20개 살 수 있나요? 20개 사면 돈이 얼마 없는데? 좋아. 어차피 인생은 지름이야, 지름. 아, 보자. 이것도 좀 살자. 이제 체력 200 회복되는 포션. 슈퍼 포션과 하이퍼 포션. 지금 애들 체력을 보고 사야겠군요. 아, 아직은 슈퍼 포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상처약. 5개, 6개만 삽시다.
자, 그러면 이제 먹다 남은 음식을 가져오겠습니다. 먹다 남은 음식 망나뇽 이런 애들한테 주면은 체력 회복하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로즈코브 시티죠. 로즈코브 시티 가겠습니다. 여기 갔다가 하늘기차 타고 다음 지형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스무스하게 바로 가면 되겠네요. 자, 호버보드도 생겼죠. 나이스. 9번 도로. 뭐지? 한 명은 만날 줄 알았어. 오늘따라 좀 와, 비리디온이다. 풀타입이지? 저거 타입 좀 알아보자. 풀 격투. 이 녀석들이 비리디온, 뭐 테라키온, 코바론 얘네들가 다 격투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 풀타입이니까 기술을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나이트 슬래시, 메가혼 아무래도 좀 애매하게 괜찮은 기술. 아, 핫삼이 칼등치기 있었는데 칼등치기 없어졌네. 그냥 나이트 슬래시 한번 때려볼까? 메가진화 안 하면 괜찮지 않을까? 안 돼. 비리디온 경험치가 되어라. 잡고 싶었는데 설마 설마 내가 큰 실수를. 비행독, 불꽃, 에스퍼, 얼음, 페어리. 뭐지? 나이트 슬래시 앱솔 자속이라서 그런가? 정작 우리가 악타입 기술이죠. 악타입 기술은 효과가 별로라고 뜨는데도 <laughs> 악타입이 효과가 별로인데도 한방에 죽었어. 뭐야, 레벨 차이가 너무 커서 그런가? 아, 그런갑다. 내가 레벨 차이를 생각 못하고 그냥 때려버렸네. 에휴, 내 잘못이네. 그 아쿠아테일 이런 걸 때렸으면 좀 나았을 텐데. 자, 그루브 오브 드림스. 여기서 원숭이 3명 잡을 수 있는데 근데 안 잡겠습니다. 귀찮고요. 스토리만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이 아저씨한테 말 걸면 먹다 남은 음식을 주죠. 자, 말이 겁나 많은데 그냥 먹다 남은 음식 줍니다. Leftovers. 저거를 좀 내가 많이 쓰는 포켓몬 주는 게 좋겠죠? 아이템. 먹다 남은 음식 준다. 샤크니아 줍시다. 그리고 바꿔. 앱솔은 이제 뒤에 있어. 얘 50레벨이네. 앱솔. 쓸만하겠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요.
엔션시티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가는 이유는 그 하늘기차를 타야 되는데 하늘기차를 좀 빠르고 편하게 하이패스급으로 타려면 그러면 여기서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자, 일로 가서 이쪽으로 갑니다. 엔션시티 하우징 디스트릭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쩔죠? 하우징 디스트릭트는 이쪽이야. 가자. 호버보드 타! 저기 열기구 있죠, 이쪽에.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 말 걸면 태워줍니다. 크라고노스 클리프로 가도록 하죠. 아, 크라고노스 피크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크라고노산 정상으로 왔어요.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저기 케이블카가 있죠. 갑시다. 어디로 들어가지? 여기다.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좋아요. 이 아저씨한테 말 걸면 되죠. 10번 도로, 11번 도로, 11번 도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지형이군요. 그리고 저긴 짜증나는 모래 지형입니다. 모래 지형. 아, 스프레이 사둘기 잘했다. 모래 지형입니다. 이제 스프레이가 많이 필요한 지형이죠. 봅시다. 이게 빠르게 가는 루트가 있는데 잘 생각해서 가야겠다. 이제 47렙이니까 뭐 괜찮겠지. 자, 벌레 회피 스프레이 한번 쓰겠습니다. 좋았어. 가자. 여기서 저 모래 아닌 지형으로 가야 돼요. 얘는 안 싸우네 나랑. 어디로 가더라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도 방향이 여기니까 이쪽일 것 같네. 이쪽으로 가야 돼. 트레이너들이랑 싸워야 되는데 살짝 귀찮네요. 그래, 나 지금 되게 최단 루트로 가고 있어. 잘하고 있다. 얘랑 한번 싸우십시다. 예전에 얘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죠. 이 사람이 다른데 뭐 배틀 콜로세움 같은데 왔다가 돌아오고 하면은 또 싸울 수 있고 또 싸울 수 있고 해서 좋은 경험치와 좋은 돈벌이용. 야, 캔카가 나오네. 캔카 노멀 타입이죠? 캔카.
켄카는 노멀 타입입니다. 이 녀석은 격투 포켓몬이 있으면 좋은데 격투 포켓몬이 없네요. 상당히 노멀 타입이 지금 이때까지 많이 나왔는데 격투 타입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일단은 샤크니아로 그냥 가겠습니다. 자, 열탕. Outrage? 저게 뭐지? Outrage. Outrage. 역린. 아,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네. 드래곤 타입의 기술이죠. 뭐 열탕 한번 더 씁시다. 상대 화상 걸리면 좋을 텐데요. 화상은 안 걸리는군요. 역린 한 방 맞고 샤크니아 기절. 상대 혼란 걸립니다. 역린은 2, 3턴 동안 마구 난동 부려서 공격한다. 난동 부린 뒤에는 혼란 상태에 빠진다 라고 하는군요. 자, 모래폭풍 데미지 받고 있고요. 저거 마무리하려면 스피드가 좀 빠른 포켓몬, 예를 들어서 핫산? 핫삼으로 가겠습니다. 핫삼. 자, 이 친구가 그런가 메탈크로우 갈까? 자석 받아서 세지 않을까? 근데 메탈크로우 위력 자체가 적을 것 같은데. 메탈크로우. 아, 역시 위력이 50이네요. 명중률 95, 명중률도 낮고. 아하! 모래폭풍으로 켄카 잡습니다. 뭐 이런 것도 나름대로 이득이죠. 경험치 획득. 샤크니아가 기절이네. 좀 아쉽다. 스핀다. 저 녀석도 노멀이었을걸? 아, 스핀다. 얼룩인데 노멀 타입이죠? 노멀 타입이네. 그냥 핫삼으로 가자. 얘는 메탈크로우가 위력이 낮던데. 퓨리커터 연속 자르기로 가겠습니다. 아, 뭐야, 혼란 걸렸네. 아, 이러면은 연속 자르기 안 좋을 것 같은데? 안 맞았어. 아, 그냥 혼란 걸렸으니까 바꾸자. 혼란 걸렸으니까 다른 녀석으로 바꾸겠습니다. 나가는 거는 에레키블. 에레키블 개인적으로 요번에 랜덤 모드 하면서 처음 써보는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서커 펀치 피했습니다. 좋아요. 자, 번개펀치로 가도록 하죠. 펀치 대 펀치. 좋아요. 얼룩이 빨피되고요. 뭘 쓴 거죠? 전기 타입으로 바꿨네요. 상대 타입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이미 빨피기 때문에 번개펀치 한 방이면 잡습니다. 경험치 획득. 49렙. Thunderbolt. 아, 좋은 기술이군요. 다 배우도록 하죠. 이거를 자, Shockwave, Discharge. 이거는 Shockwave를 없애자. Shockwave가 ignores. 아, Shockwave 없애겠습니다.
위력이 낮네요. 명중률은 무조건 맞는데 그래도 위력이 너무 낮아서 썬더볼트, 썬더볼트, 슬리구? 슬리구가 뭐지? 안 바꿔. 자, 아, 미끄메라였나? 슬리구, 미끄네일, 미끄네일, 미끄메라, 미끄네일, 미끄래곤. 전부 드래곤 타입이고요. 그러면 샤크니아가 있으면 좋은데 없네요. 일단은 싸우겠습니다. 번개펀치. 썬더볼트가 더 나으려나? TH. 이 기술 이름 좀 나 좀 봐야겠다. TH UNDERBOLT. 썬더볼트. 천만 볼트. 아, 천만 볼트구나. 이거는 뭐 별 설명은 없고요. 7세대에 등장한 Z 기술이다. 10만 볼트다. 뭐 그렇다고 하는군요. 하여튼 썬더볼트 한번 써볼까? 아, 위력 별로입니다. 역시 에르키블은 물리 공격이 좋군요. 상대 마비 걸리고요. 바디 슬램. 아, 아파요. 자, 썬더 펀치, 번개 펀치로 가겠습니다. 잡았습니다. 미끄 네일 잡았군요. 경험치 획득. 40렙, 핫삼 40렙 되고요. 또 미끄네일을 가지고 있네요. 포켓몬 바꾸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녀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드래곤 타입한테 효과가 좋습니다. 망나뇽. 자, 망나뇽 대 미끄네일의 싸움. 드래곤 테일로 가죠. 상대 비바라기를 쓰는군요. 굉장히 독특한 기술. 자, 드래곤 테일 한 방입니다. 진작 이렇게 할걸요. 자, 미끄네일 잡았습니다. 뭐가 떨어졌네. 경험치 획득 좋습니다. 끝났네요. 아, 요 상대 확실히 셌습니다. 셌지만 충분히 이겼고요. 페어리나 격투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근데 그런 게 없네. 아마 이쪽으로, 잠깐만요. 이쪽으로 쭉 가면 될걸? 쭉 가서, 아, 이쪽이다. 이쪽으로 가야 돼. 가자. 여기다. 이쪽으로 가야 돼. 맞나? 맞는 것 같아. 잠깐만, 거꾸로 가고 있어. 또 써. 거꾸로 가고 있다. 아, 이게 참. 이쪽이, 그러니까 일로 가서 쟤 안 싸웠지? 아, 안 싸울래. 그리고 이쪽으로 가야 돼. 그치? 여기를 올라가는 게 있을 텐데. 오니?
어떻게 올라가더라? 가만히 있어봐. 길을 잃었어. 이쪽인가? 느낌이 여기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상당히 빨리 왔다. 그래도. 자, 아레디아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아레디아 시티에서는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